자, 그 다음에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음식입니다. 음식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이게 워낙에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추려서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육식에 관련해서 요 물고기를 사냥하는 것을 저는 굉장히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은 낚시 쉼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낚시를 통해서 물고기를 이렇게 생산하게 되는데요. 하나의 지점에 대해서 요 물고기 떼 아이콘이 있거든요. 요 하나의 지점에 대해서 두 개의 건물을 지어도 안정적으로 물고기를 수확할 수가 있고, 정말 좋은 건 뭐냐면은 두 개의 건물 정도 지어 놓으면은요, 얘네들이 씨가 마른다거나 하지 않아요. 반면에 요 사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아이콘은 있기야 있지만 주위에 사슴이 한 마리도 없죠. 얘 같은 경우에는 씨가 말라버리는 경우도 잘 있고요. 이렇게 사람들, 그러니까 즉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슴의 출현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것도 사냥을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자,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모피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 모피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라든가 그 다음에 가죽 코트, 추위를 이겨내 줄 수 있게 하는 아이템이죠. 요 가죽 코트를 생산하는 아이템이 되겠고, 요 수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비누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사슴들이 출몰하는 지역이 있다면 사냥꾼 쉼터 하나씩만 지어주는 게 좋아요. 두 개씩 지으면 애들이 금방 씨가 말라버리거나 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또 자, 이렇게 건물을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덫을 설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laughs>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거 사실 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은 요 덫 때문이에요. 덫. 요 덫을 보시면은 철개가 두 개나 들어갑니다. 철이 두 개나 들기 때문에 엄청난 소모죠. 이거 지금 현재 버그 같은데 이렇게 커서를 좌우로 이동하면서 생산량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저는 생산을 안 하겠다고 분명히 설정을 했음에도 다시 선택하면은 4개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반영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표기성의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간에 이러한 특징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사냥꾼의 산장 같은 경우, 쉼터도 마찬가지, 이러한 건물들은 화살 공방에서 생산하는 요 활과 그 다음에 요 화살을 주기적으로 계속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얘는 조금 단가가 비싼 건물이다 라고 봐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저도 많이 착각했던 부분인데, 여기 있네요. 요 채집소. 요 채집소를 좀 필요 이상으로 많이 짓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아이콘들 있잖아요. 블루베리가 있고 녹색 채소, 약초 있고요, 새둥지 있는데, 물론 이 약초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채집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채집소는 반드시 지어줘야 되는 아이템이에요. 약초 지역이라든가, 지금 보면은 어딨어?
여기 있네요. 버드나무. 요 버드나무. 참고로 이 버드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가방을 만드는데 필요한 자원이거든요. 특히 농사를 할 때 그 가방이 있으면은 훨씬 그 수확량이 좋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생산할 수 있는 주요한 아이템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거를 필요 이상으로 여기저기 많이 지어가지고 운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효율이 떨어집니다. 인구수도 잡아먹고 효율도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 적당량 지어주면 되는데 이게 정확한 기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현재 제가 시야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모든 곳에 이와 같은 뭐 과일이라든가 뭐 각종 뭐 아이템들이 있을 경우에는 채집소를 전부 다 지은 경험이 있거든요. 이 모든 건물에 대해서 약 절반 정도만 채집소를 운영을 했고요. 나머지 절반은 폐쇄시켰습니다. 그럼 나머지 그 절반 정도의 그 채집소에 들어가는 인력을 어디다가 투입을 시켰느냐? 농장에다 전부 다 투입을 했어요. 사실 이거는 뭐 채집소에서 튕겨져 나간 사람들뿐만 아니라 남아도는 일꾼들이 있다면 혹은 건축가가 있다면은 전부 다 농장으로 다 때려 박아놨어요. 자, 여기서부터 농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농장을 여기저기 정말로 많이 지어놨거든요. 지금 보시는 게 다 농장입니다. 굉장히 규모가 큰 편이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드는 생각은 제가 약간 과하게 짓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근데 이 정도 지어주니까 일단은 식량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중간에 부족하기도 한데 글쎄요, 조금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제때제때 수확을 못해서 생산량이 많이 떨어지는 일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과하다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 여하튼 간에 포인트는 농장을 많이 짓고 그 농장에 필요한 필요 인력을 맥시멈 채워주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농장이라는 것은 어떻게 운영을 하는 것이냐? 얘는 3년 윤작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3년 사이클을 정해 놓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년 중에서 1년은 실질적인 농사를 짓고 나머지 2년은 밭을 관리해주는 그런 항목으로 채워주면 됩니다. 물론 3년 중에 2년을 농사 지을 수가 있는데 그 상태로 오래 놔두게 되면은 요 비옥도 레벨이 떨어진다거나 혹은 잡초 레벨이라든가 돌투성이는 잘 안 그러는 것 같던데 요 잡초 레벨이 올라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그 작물을 생산할 때에는 뭐 이런 밀이라든가, 참고로 요 밀 같은 경우에는 밀가루로 바꿀 수가 있고, 밀가루는 결국에 빵으로 바꿉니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밀을 주력 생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고요. 초반에 농장을 지을 때에는 갑작스러운 식량 공급에 좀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 무라든가 당근 이와 같은 작물을 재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금방금방 자라나고 금방금방 많은 양 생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하는 게 좋지만은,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은 한겨울이 지나면 바로 다 썩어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 다음에 아마라는 작물이 있습니다. 이 작물은 리넨이라는 옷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농장 3개 정도 짓고, 나머지 밭을 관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거 농부가 땅을 찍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요거는 잡초 레벨을 낮춰주는 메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올 초와 올 말에 배치를 시켜주시고요. 그 사이에 네잎클로바를 지어주십시오. 이거는 땅의 비옥도를 높여주는 작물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중간에 배치해서 밭을 관리하는 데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날짜가 경과되지 않았는데, 곡물이라는 것 자체가 그 수확 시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게이지바가 서서히 차오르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게 서서히 천천히 차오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다 지날 때까지 얘를 수확하지 않으면은 생산량의 감축이 일어나요. 그래서 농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토지에 몰아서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저같이 얘만 생뚱맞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수확을 늦게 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좀 되도록이면 멀리 멀리, 한 곳에 <laughs> 멀리 멀리 하면 안 돼요. 한 곳에 몰아서 배치를 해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완두콩을 재배하고 있는 중인 것 같네요. 여기 땅은 굉장히 좋네. 그리고 밑에 쪽에 중간 부분의 게이지를 보시면 모래와 점토를 추가해서 이와 같이 토양 보너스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중간에 설정해 주시면은요, 보너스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콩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죠? 이거 한번 기다려 볼까요? 지금 농부가 왔네요. 자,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 시간에 와서 잘 수확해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때제때 잘 와줘야 돼요. 근데 늦게 오면은 수확을 못하게 됩니다. 지금 요거는 수확을 좀 해야 되는데 우리 농부님께서 안 찾아오시네요. 이렇게 제때제때 수확을 잘 해야 된다. 그리고 가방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양을 한꺼번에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요 사람들이 이제는 요와 같은 곡물 창고 요런 데로 가서 해당 아이템들을, 해당 작물들을 잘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도 당근을 수확하고 있네. 제때 잘 왔네요, 다행히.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밀이 잘 자라고 있죠. 이거 멍 때리면서 지켜보는 것도 나름 되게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덧붙이자면은 이 농장 주변에 이런 건물 하나 지어주는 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자원에서 보시면 양봉장이라고 있거든요. 요 맵상에 그렇죠. 노랗게 빛나고 있는 부분이 있을수록 더 많은 꿀들을 채취할 수가 있는데, 여하튼 이런 양봉장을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설치를 했죠. 거의 농장 주변에 곳곳에다가 얘네들을 설치했는데, 얘네들이 꿀과 그 다음에 이와 같은 밀랍을 생산하게 되는데, 이거 다 맥주 원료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맥주 원료, 그러니까 원료랑 또 글쎄요, 밀랍은 어디에 쓰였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밀랍이 어디에 밀랍 거기다. 양초. 밀랍이 양초, 양초. 오케이, 오케이. 깜빡했다. 여하튼 간에 경작지랑 양봉장을 같이 혼합시켜서 겹쳐서 건설을 시켜주면은 이런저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시너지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침 잘 됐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밭이 감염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특정 식물들이 자라지 못하도록 병이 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요 해당 작물들을 피해서 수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거 깜빡했네. 그 농장은요, 지금 이와 같이 넓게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그 땅은 5 곱하기 5 수준으로, 그러니까 요 정도로만 지어줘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크기로, 그러니까 25칸 정도 분량으로 해서 여러 개를 지어주는 것이 더 괜찮습니다. 예. 다른 곳에는 전부 다 미리 수확이 됐는데 여기는 아직 남아있죠. 요 이유는 뭐냐면은 그 늦은 수확이 되는 상황을 대비하고자 얘 같은 경우에는 수확할 수 있는 시기를 좀 더 늦춰줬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밭들이 동일한 수확 시간에 걸리게 돼버리면은 특정 몇몇의 경작지는 수확이 늦어지기 때문에 그만큼의 생산량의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설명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나오는 훈제소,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건물이에요. 보시면은 요 생고기라든가 물고기를 이와 같이 훈제고기와 훈제 생선으로 바꿔주는데, 잠깐만요. 쥐새끼가 왔는데, 오케이. 이와 같은 건물은 지금 보시면은 이와 같은 음식 저장실, 그러니까 벽돌 지하 저장실, 그러니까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원래는 이겁니다. 요거 지하 저장실, 요건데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벽돌 지하 저장실이 돼요.
어찌됐건 요 음식 저장소와 가까운 지점에다가 훈제소를 설치해 주시고요. 이게 동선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주로 고기가 많이 들어온다라고 싶으면은 여기서는 고기만 이렇게 생산을 걸어 주시고요. 물고기가 오지 않기 때문에 요때는 물고기를 꺼두시는 것이 방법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추가적으로 장작이 필요한데, 장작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멀리 있기 때문에 좀 이동 시간이 길긴 하거든요. 근데 여하튼 간에 좀 최대한 그 주변 지역의 음식의 종류에 맞게 설정해 두시면은 좀 더 효율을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음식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면 되고요. 나중에 이렇게 관리를 열심히 했음에도 음식 공급에 문제가 생긴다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요 교역소를 통해서 음식을 배분해주면 되겠습니다.